저 원성민 진짜 출가합니다.
근데 우리 어디 가는 거냐?
길 닿는 대로 가는 거지 뭐.
출가 조건은 잘 아시죠?
다 정리하고 왔습니다.
여기선 거사님을 받기가 좀 힘들 것 같습니다.
절에서 안 받아준대. 나이가 많다고.
출가하는데 나이 제한이 있었어?
여기서 더 이상 안 받아주면 갈 데도 없습니다. 야, 가자. 빨리 가자.
아, 영화나 절이나 왜 이렇게 들어가기가 힘들어. 아, 그런 거 좀 다 알아본 다음에 제자를 보내든가 해야지.
몰랐어. 몰랐다고.
뭐야, 아빠? 절에 안 갔어?
당분간 괴롭겠지만 이것도 다 부처님 뜻이라고 생각하세요.
나도 출가할까? 성민이 출가 중이야.
출가는 출가지 출가 중은 뭐야?
자, 이제 마음의 준비가 되셨나요?
네.